안녕하세요. 개그맘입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요 클리어 액괴로 요 실버 펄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예전부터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아주 메탈릭한 느낌이 나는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있는 미니미니 건데요. 제가 한번 갖고 와봤어요. 미니미니가 쓰던 요 클리어 액괴. 오, 보세요. 클리어 클리어 하지요. 요 I'm Real Slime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원래 이렇게 단단한 건가 봐요. 저는 풀처럼 나올 줄 알았거든요. 얼음덩어리 같아요, 얼음덩어리. 클리어 클리어한 요 투명 액괴로 제가 아주 변신을 시켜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좀 단단해요. 이렇게 단단할 때는 요 코팅젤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랑말랑. 자, 근데 좀 더 퐁당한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여기다 물을 좀 넣어야겠어요. 자, 물을 넣고 오, 잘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아라, 녹아라. 어, 부피도 커졌고, 어, 이렇게 하얗게 기포도 많이 생겼어요. 이제는 좀 클리어하지가 않지요? 그러면 이번에는 드디어 실버 펄을 발라보겠습니다. 아, 요거거든요. 미니미니가 색깔별로 샀는데, 아, 어머, 이상한 소리. 드디어 변신의 시간이 왔습니다. 어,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 제가 이런 거 만들어보고 싶었어요. 메탈릭한 거. 오. 어, 이거는 은하계에서, 나 우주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오, 어, 제 손 좀 보세요. 어, 어떡해. 그런데 이렇게 미적지근한 이런 펄이 아니었어요. 아무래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빛깔, 이런 빛깔, 이런 빛깔은 어떨까요, 여러분? 음. 어, 이거 보세요. 녹은 철을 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보세요. 어, 이 개그맘의 실험 정신. <laughs> 자, 이번에는요, 제가 좀 더 리얼한 펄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진주 펄을 넣어보겠습니다. 진주 펄. 어, 요거를 넣으면 또 어떤 느낌이 날까요? 오, 어머, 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우와, 색깔 정말 요상하지요? 어, 제가 좋아하는 펄의 느낌을 살려보려고 했는데 어떠신가요? 이번에는요, 제가 온갖 펄을 다 넣을 거예요. 여기 이 바닥에 가라앉은 요 펄까지. 오, 반짝반짝, 반짝반짝. 모든 종류의 펄을 다 넣었습니다, 제가. 자, 미니미니님 어떤가요?
우와, 좋아 보여요. 한번 저도 만져볼래요.
아, 그러세요.
우와, 마블링 진짜 진해요.
어, 느낌 어때요?
완전 말랑하고 좋은데요?
어, 이거는 근데 회색 같아요.
오, 바풍도 잘 돼요.
아, 역시 바풍을 잘하시네요.
오, 기포 소리도 잘 나는걸요?
어, 나도 해보고 싶어. 바풍을 만들어.
오, 투명 바풍.
음, 해서?
네, 안 나요.
아, 어떡해. 저는 왜 그 소리가 안 날까요? 오, 바풍!